여기 자주 오시나요?
네.
그럼 직원이시면 연봉은 얼마 정도?
직원 아니에요. 이거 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아, 뭐 하러 가시는 거예요?
저희는
알룸나이 서포터즈입니다.
서포터즈 왜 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21회 수상자 친구들도 아시겠지만 시상식이 끝나면 아쉽잖아요. 근데 서포터즈를 하면 이렇게 다른 회차 수상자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또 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저희 SOC alumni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래요.
이거 21회 수상자들을 위한 선물이에요.
그럼 시상식도 오시는 건가요?
저희 서포터즈는 시상식에도 가고 모든 활동에 참여합니다.
또 저희는 저희 대회를 홍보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에서 홍보 부스도 운영합니다.
아, 그럼 두 개밖에 안 하시는 건가요?
아니거든요.
저희는 수상자들을 위한 활동을 모두 기획하고 진행합니다.
아, 힘드시겠어요.
21회 수상자분들을 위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멋진걸요?
이제 21회 수상자분들도 저희가 진행하는 역대 수상자들과의 봉사, 그리고 1박 2일간 재밌게 놀며 친목을 쌓을 수 있는 CSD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SOC 서포터즈 정말 좋아요. 저도 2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도.
안녕하세요. 저희는 얼룸나이 서포터즈입니다. 21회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들 학업과 봉사를 병행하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 대단하세요. 수상자분들 1박 2일 동안 일정이 어떠셨나요? 혹시나 1박 2일이 너무 짧아 아쉽지는 않으셨나요? 저희도 모두 각 다른 회차의 수상자들이지만 마지막 날 아쉬운 점은 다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가을에 진행하는 SBD 행사에서 우리 모두 또 다시 만나요. 와!
잠깐! 여러분들도 여러 수상자들과 친해지고 싶고 많은 행사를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고 싶다면 2월에 모집하는 얼룸나이 서포터즈에 지원해보세요. 서포터즈에 지원하지 않더라도 다들 행사 많이 참여해주세요. 수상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페이스 오브 서포터즈 7기 발표를 맡은 한민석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늘품에 대해서 소개드릴 거고 페이스 오브 서포터즈 업무와 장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분, 늘품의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늘품은 앞으로 좋게 발전할 품질이나 품성을 의미합니다. 저희가 선정한 팀 이름이기도 하고요. 페이스 오브 서포터즈는 정말 평범하고 비전문적인 사람들이 모여 전문적인 홍보활동을 도와주는 그런 활동이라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 오브 서포터즈의 업무에는 크게 두 가지 길로 나뉘는데요. 먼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개로 나뉘어 있는데 먼저 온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응모하신다고 하셨는데 한 번쯤 계정 들어와 보셨죠? 여러분들 혹시 진행한 이벤트에서 상품 한번 받아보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그런 이벤트를 기획해서 당첨자 선정까지 하는 모든 과정을 저희가 다 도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홍보 게시물들을 제작해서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로 홍보하기도 하고요. 자, 다음은 페이스 오브 서포터즈의 업무 오프라인입니다. 오프라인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부스 활동과 취재, 봉사, 격려 활동 등이 있습니다. 먼저 부스 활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청소년 페스티벌과 청소년 박람회, 이 두 행사에 저희가 참여해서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를 홍보하고 봉사 사례를 발굴해내는데 이 행사들은 전국 각지에서 시행이 되는데 저는 방문했던 지역 중에서 여수 밤바다가 기억에 남습니다. 또한 Spirit of Community Awards, 그러니까 SOC의 취재도 저희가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활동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특이한 봉사를 찾아 기사화해서 그것을 올리는 건데 저는 그 활동에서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니까 장점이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봉사활동과 더불어 서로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활동이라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있으면 저한테 해주시고, 자, 이때까지 발표를 했던 전국중고생자원봉사대회 페이스 오브 서포터즈 7기 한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